안녕하세요. 그레이스한 이야기의 그레이스입니다. 저는 영국에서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 십일 년차 마케터인데요. 최근 이 년을 다니던 회사를 퇴사하고 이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상치 못했는데 입사 첫날부터 출장을 가게 되었어요. 사 일 동안 진행되는 워크샵을 위해서 스페인 바르셀로나로 날아가게 되었습니다. 사실 일주일 정도 휴식 기간을 가졌으면 했는데 역시 언제나 그렇듯 인생은 계획대로 흘러가는 법이 없는 것 같네요. 영업팀의 부사장, 미국에서 출장을 온 임원들을 비롯해서 유럽 지역과 아태 지역 팀원들이 모두 모이는 자리였습니다. 아무래도 직접 만나서 안면을 트는 게 업무에 도움이 될 것 같다는 상사의 조언이 내내 마음에 걸려 휴식을 포기하고 가기로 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십 명과 낯선 도시에서 사 일 동안 하루 종일 부대낄 생각을 하니 덜컥 겁이 나더라고요. 정말 오랜만에 대면으로 많은 사람을 만나는 거기도 하고 제가 또 아주 소문난 내향형 인간이거든요. 새로운 사람과 환경에 신나하기보다는 스트레스를 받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네트워킹 이벤트 같은 건 웬만하면 피하고 보는 편이거든요. 안타깝게도 조직에서는 직급이 높아질수록 사람을 대해야 하는 일이 비례하게 늘어나는 것 같아요. 제가 직장 생활을 하며 봐온 대부분의 상사들도 외향적이었던 것 같네요. 근데 저는 내성적인 사람도 좋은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프제로서 좋은 선례를 남기고 싶은 그런 욕심도 있어요, 사실. 그래도 이번 출장을 핑계 삼아 남아공에 사는 남편을 스페인에서 만났고 짧은 여행도 함께 할 수 있었습니다. 공식 일정의 시작은 월요일이었고 주말에 미리 출발해서 남편이랑 바르셀로나 도시 이곳저곳을 둘러보았어요. 노는 시간은 어찌나 빨리 가던지. 금세 월요일 워크샵 시작이 다가왔습니다. 첫날은 그룹으로 짝지어서 바르셀로나 도시를 함께 돌아보는 단체 활동을 하는 날이었어요. 보통 내향형 사람이 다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 이런 게임을 매우 불편해하는 편이에요. 이런 자리에 갈 때는 숨 한번 크게 쉬고 약간 사회생활용 가면을 쓰고 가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직장인의 조금은 슬픈 숙명이 아닐까 싶어요. 그래도 저보다 일주일 빨리 입사한 다른 팀 여자분이 저를 반겨주어서 좀 덜 어색했습니다. 처음 보는 사람들과 인사도 하고 서로의 역할을 소개하면서 수많은 새로운 이름과 얼굴을 마주했어요. 그래도 제가 이름과 얼굴은 기가 막히게 기억하는 편이라서 마지막 날에는 모두의 이름을 완벽하게 외웠답니다. 나름 벅차고 버라이어티한 그런 입사 첫날이었어요. 둘째 날부터는 모든 직원이 함께 보는 호텔의 세미나실에서 본격적으로 일 분기 워크샵이 진행되었습니다. 코로나 때문에 이 년 만에 다시 얼굴을 보고 워크샵을 하는 거라 그런지 다들 신나 보이더라고요.
오전 아홉 시에 시작해서 오후 여섯 시까지 매우 빡빡한 일정이었는데요. 입사한다고 새로 사온 노트를 펴고 열심히 적고 또 적었습니다. 토요일에 도착해서 주말을 빡세게 돌아다녀서인지 점심을 먹고 나니 졸음과 피곤함이 몰려오더라고요. 사실 제품 교육도 받기 전이라서 이해 못하는 내용이 태반이었어요. 그래도 지금 우리 지역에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마케팅이 어떻게 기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좋은 기회였던 것 같습니다. 남편이 휴가를 내고 열네 시간을 걸려 남아공에서 저를 만나러 와줬는데요. 사 일 동안 점심 저녁도 같이 못 먹고 아침에 잠깐, 저녁에 회식 가기 전에 잠깐 그렇게밖에 볼 시간이 없었어요. 또 이런 낯선 환경에서 저의 예민함은 극에 달하다 보니 생존에 집중하느라 많이 챙겨주지 못한 것 같아서 지나고 생각해봐도 미안한 마음이 자꾸만 드네요. 짧았지만 오랜만에 만나 주말 두 번을 함께 보내면서 이곳저곳 둘러볼 수 있어서 참 감사했던 것 같아요. 남편에게도 행복한 일주일이었길 바라며 이제 이 주 후면 다시 남아공에서 만날 날을 기대해봅니다. 거의 팔 년을 해외에서 일했지만 이렇게 몇 박 며칠을 회사 사람들과 오래 시간을 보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껏 한국, 일본, 중국 회사만 이렇게 밤늦게까지 회식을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유럽도 비슷한 문화가 있더라고요. 진짜 월화수 삼 일 연속으로 자정까지 회식을 했는데요. 자정쯤이 되어도 아무도 나오질 않아 제가 제일 먼저 그 자리를 박차고 나왔습니다. 다들 오랜만에 만나서 그런지 식당이 떠나가라 호탕한 웃음이 끊이지 않고 정말 즐거워 보였어요. 하지만 극강의 아이형 인간인 저에게는 처음 보는 사람들과 가까이 앉아서 자정까지 얘기를 나누는 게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 둘째 날 회식 날까지도 어찌나 말 걸기 멋쩍고 도무지 할 말이 생각나질 않던지 한국어로 대화할 수 있었다면 좀 나았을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실제로 영어로 일을 하고 발표를 하고 팀을 운영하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긴 하지만 한국어로 하는 것보다는 몇 배나 더 에너지가 드는 건 맞는 것 같아요. 아마 이 부분은 더 오래 외국에서 생활할수록 조금씩 나아지겠지만 완전히 편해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는 내성적인 사람의 장점은 다른 사람의 말을 좀 더 잘 듣고 행동을 관찰할 수 있다는 점인 것 같아요. 의식적으로 제가 지금 말하고 싶은 것보다는 상대가 무슨 말을 하고 사는지에 집중하면 의외로 대화가 더 잘 풀린답니다. 언변이 좋고 유머와 재치가 뛰어나서 빨리 사람을 사귀는 사람은 또 자기만의 방식으로, 저처럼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게 편하고 친해지는데도 오래 걸리는 사람은 또 저만의 방식으로, 다 각자가 그렇게 타고난 대로 자기에게 맞는 방법으로 살아나가면 되는 거 아닐까요? 딱 입사 첫 주를 보내고 나니 예상보다 빠른 템포로 일을 진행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정말 빡센 한 주였지만 그래도 참여하길 참 잘한 것 같습니다. 벌써 출장을 다녀온 지 이 주가 지났네요. 정신없이 바쁜 나날을 보냈고 이제는 살짝 숨을 고를 여유가 생겼습니다.
아마 앞으로 몇 달간은 계속해서 바쁘고 긴장하겠지만 이직하면 원래 처음 몇 달은 적응하느라 정말 힘들 거라고 예상은 했으니까요. 그리고 열심히 한 만큼 잘 되었을 때 성취감도 클 테니까 잘해보고 싶어요. 지금의 이 설레임과 초심을 오래 간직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앞으로 마주하게 될 많은 장애물들에 너무 빨리 지치지 않기를 스스로 응원해보며 바르셀로나 출장 이야기 끝!